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 한 분이 저희 하시는 말씀이 유튜브를 보고 영상을 보고 연락을 준 건데, 영상에 나와 있는 내용이 꼭 자기 내용인 것 같아서 너무나도 공감이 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웃어요. 제 영상을 보고 웃을 정도의 분들은 거의 없는데 <laughs> 참 성격이 좋으신가 봐요. 네. 자기도 대출을 이용하게 됐지만 아, 이렇게까지 본인이 아니 이런 상황까지 벌어질 줄은 몰랐다면서 과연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이렇게 이제 문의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의 자격사항을 제가 좀 여쭤봤더니만 현재 코스피, 코스피 업체면은 뭐 회사 크죠. 직장 다니시고 당연히 사대보험 되시고 약 십사 년 정도 근무에 연봉은 구천삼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자, 이분께서 이용 중인 대출 내용을 보면 은행 한 곳에 이천칠백, 한 곳에 천사백사십, 두 곳만 해가지고 삼천, 사천 좀 넘네요. 연봉이 구천삼백인데 연봉에 대해 연봉의 오십 퍼센트도 채 안 되죠. 일금융권 비중이. 그러면 이건 좀 대출이 문제가 있는 거죠. 다음으로 이용하고 있는 게 뭐 캐피탈, 저축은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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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론, 카드론, 현금 서비스. 난리가 아니죠, 난리가. 가지고 있는 대출이 총해서 일억 오천이십만 원. 대출의 삼분의 이가 넘는 금액이 이금융권의 고금리 대출이에요. 이게 문제죠, 문제. 이러니 신용 점수가 좋을 수가 없죠. 특히나 현금수입 두 건에 육백오십만 원이면 딱 봐도 돌려막기. 신용 점수가 역시나 나이스 육백팔십삼 점에 케이씨 오백칠십일 점. 매우 낮은 신용 점수를 가지고 있는 거죠. 다만 이분이 뭐 연체를 하거나 과거에 신용에 문제가 있거나 이런 적은 없었어요. 제가 왜 대출을 이렇게 이용하게 되었느냐라고 여쭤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 과정하고 똑같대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 처음에는 은행에서 이만큼 잘 받은 거예요. 잘 쓰고 있는데 돈이 더 필요해서 또 은행에 알아보니까 또 이만큼 은행에서 받았어. 일금융권에서. 일금융권에서 잘 받았어. 그런데 여기서 끝났으면 좋을 건데 또 돈이 필요해. 그래서 이제는 이금융권을 이용하게 된 거예요. 이금융권. 이금융권을 이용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신용 점수가 하락하잖아요. 신용이 하락해. 그러면 이 일금융권에서 나갔던 대출들 만기가 되면은 신용 하락하고 대출 추가로 발생했는데도 가만히 있을까요? 아, 고임이 이전 대출 나갔을 때보다 신용이 하락하고 부채가 늘어나서 대출금 이만큼 상환하셔야지 연장을 해드리겠습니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출금을 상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돈이 없어. 또 대출을 받는 거예요. 이금융권에서. 이걸 받아가지고 이걸 상환해. 또 연장대가 돼. 또 이만큼 상환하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상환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또 대출 받게 되고. 이제 이렇게 대출이 나오, 생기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이금융이고, 이렇게 대출이 발생하게 되면 문제가 이제 월 납입금, 납입금액이 점점 해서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죠. 납입금액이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돼? 생활이 힘들어져. 생활비가 부족해. 매달 집에다 갖다 줘야 될 돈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생활하기 위해서 대출받아. 그러면 어떻게 돼? 납입금이 이제 이거 포함해서 더 늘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이 납입금액을 메꾸기 위해서, 빚을 갚기 위해서 또 대출받는 거예요. 이건 또 만기되니까 또 갚으라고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결국에 일 금융권은 이만큼은 다 삭제가 되었는데 점점 줄어들었는데 이 금융권이 점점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결국에 일 금융권 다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이 금융권만 이렇게 남는 거죠. 이게 바로 전형적으로 고금리 부채가 늘어나는 과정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 분들 중에 이 금융권 부채가 이렇게 많아진 이유는 거의 대부분 이래요. 애초에 처음부터 그냥 일 금융권 모르고 아니면 어떤 상담사한테 속아서 이렇게 받으신 분도 있긴 해요, 간혹. 하지만 대부분 다 이런 과정을 거쳐요. 가장 큰 문제죠. 제가 항상 그랬죠. 은행에서 대출 받고 이금융권 받게 되면, 자, 예를 들어서 캐피탈 돈이 없어서 받았어. 그래, 그건 어쩔 수 없어. 더 이상 일금융권에서 안 해주는데 어떻게? 받았어. 그런데 또, 또 대출이 필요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받을 때는, 이걸 받을 때는 내가 얘만 딸랑 받는 게 아니라 캐피탈 것을 통합을 하면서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라 했잖아요. 그래야지 월 납입금액을 많이 안 늘린다고. 그래야 생활이, 생활에 부담이 없어. 그래야 다음에 대출 받을 확률이 줄어든다고. 혹시라도 이렇게 받는데 또, 또 자금 또 필요해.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통합하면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알아봐야 된다고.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근데 이분은 아니었어. 필요한 금액만 딱딱 이용하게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몇 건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건이에요. 대출 금액이 총 부채가 아무리 적어도 건수가 많아버리면 납입금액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왜? 상환기간이 제각각이거든. 특히나 소액일수록 상환기간이 짧아요. 그러면 납입금이 더 많아지는 거지. 갚기야 더 빨리 갚겠지. 근데 문제가 그 중간이 문제인데 더 이상 이 납입금액을 감당할 능력이 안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대출을 또 추가로 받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채무통합이라고 하죠. 채무통합을 하면서 대출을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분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돼? 채무통합을 해야 돼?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죠. 얘네들을 하나로 딱 묶어버리면. 그런데 뭐가 문제예요? 신용점수가 너무 낮아. 이 신용점수는 채무통합이 안 돼요. 신용점수를 더 여기서 올리고 나서 채무통합이 가능한지를 봐야 되는데, 문제는 이분 이용하고 있는 바로 이 현금 서비스라는 거예요. 얘 돌려막기잖아. 왜 이대로 계속 이용해서는 이 점수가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매달 신규 대출 두 건씩 발생할 건데 여기서 더 하락하면 하락했지 올라가질 않는다는 거예요. 평생 이분은 이렇게 끌고 가야 돼. 이게 맞는 말이냐 이거죠. 이건 안 돼. 그러니까 채무통합은 땡. 일단은. 일단 당장은 땡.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저금리 대환대출. 대환대출. 일명 제 통대환이라고 부르잖아요. 통대환. 자, 그럼 이걸로 가능하냐? 이거 역시도 신용 점수가 좀 낮은 편이긴 한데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바로 은행 부채, 은행 부채. 이게 삼천, 사천 한 이백 정도 되네요. 그죠? 연봉이 구천삼백, 오십 퍼센트가 좀 안 돼요. 살짝 애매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에 있는 걸 다 상환을 하고 나서 다시 은행에서부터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연봉이 구천삼백 코스피 상장업체라면 뭐 적게는 팔천에서 많게는 일억이 나, 일억 이상 나오겠지만 일반적으로, 일반 경험상 일반적으로 봤을 때 만약에 적게 나왔다. 팔천만 원 나왔다. 그럼 기존 가지고 있는 게 사천이백인데 그럼 삼천 얼마 정도 더 받으려고? 그것도 살짝 애매해. 그러려고 이걸 통대환을 해? 그러기에는 수수료 비중이 너무 큰데? 근데 이분께서는, 아니, 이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게 말이 일금융권이지 이자가 이게 십삼 퍼센트, 이게 십일 퍼센트. 이자가 이금융권 수준으로 높아버린다는 거예요. 은행 이자인데 왜 이렇게 높을까? 뻔한 거죠. 대출을 이렇게 이렇게 받으면서 신용점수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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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은행들이 가만히 있어요? 신용점수 이렇게 하락했는데 처음에는 이자가, 이자가 이만큼이었다가 하락하니까 계속 올리는 거예요. 이자를 이렇게. 그러다 결국에는 이금융권이 어떤 분들은 십오 퍼센트까지 이용해요. 은행 이자. 대단하죠. 이걸 은행 이자라고 볼 수가 없죠. 일금융권 대출이라고 볼 수도 없고. 하지만 상황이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죠. 그러면은 이분의 경우에는 그러면은 아, 통대환이 해볼만 하다. 왜? 은행 이율이 높으니까. 그런데 이분은 통대환마저도 안 됐습니다. 이유가 뭐냐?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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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건, 이게 최근 대출 이력, 최근 삼 개월 이내에 현금 서비스가 달마다 발생되는 거니까 그런다 치고, 저축은행, 저축은행 카드론이 최근 삼 개월 이내에 발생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분의 경우에는 안 그래도 현금 서비스 때문에 신용점수가 낮아서 애매했는데 최근 대출 이력 과다 때문에도 안 돼요. 지금 당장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분은 무엇을 보완을 해야 되느냐? 사실 최근 대출 이력 과다는 방법이 없어. 시간이 지나야 돼. 최소한 대출 받은 이후로 삼 개월 이상은 지나야 되고, 다만 신용점수 올려야 되는데 또 하나 또 걸렸네. 에이, 이러면 현금 서비스. 얘를 없애야 돼. 그래야 얘를 없애고 없애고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신용점수는 이보다는 더 올라갑니다. 왜? 더 이상 대출 발생이 안 되잖아요. 그럼 삼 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이제 신용점수는 다시 천천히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이분께 드릴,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이거밖에 없었죠. 최근 대출 이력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대로 끌고 가는 거고, 다만 현금 서비스는 어떻게 해서든 주변에서 자금을 융통을 해가지고 상환한 날로부터 삼 개월 정도 후에 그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통대환으로 진행해 드린다 했어요. 그때 되면 제가 봤을 땐 채무통합도 가능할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이분은 채무통합보다는 통대환, 저금리 대환대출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 유리해요. 왜? 은행 이자가 높거든요. 상당히 이천칠백팔십짜리가 십삼 퍼센트야. 그럼 차라리 저금리 대환대출 이용해야죠. 채무통합 이것만 하는 것보다는. 어찌됐든 간에 이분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은행, 은행 대출 받았잖아. 그 다음 이금융권 받게 되면 통합을 하면서 받아야 한다는 거, 이건 아까 말씀드린 거니까 당연한 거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이분처럼 더 이상 대출이 안 될 정도까지 이렇게 쭉 받고 나서 그때서야 아유, 이제 더 이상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구나. 어떤 다른 방법이 있나? 통합이나 뭐 대환대출 이런 게 이제 대, 이런 게 되나? 이때서야 알아보면은 비록 가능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지만 손해라는 거예요. 더. 더 큰 손해를 본다는 거예요. 대출이 꽉꽉 채워가지고 내가 더 이상 힘들었을 때 이런 걸 알아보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 정도면 앞으로 더 이상 헤쳐나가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다.
그 순간부터 빨리 내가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너무 늦지 않게 알아보시라 이겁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